남북과 북미 관계가 다시 꼬이면서 특히 강원도 동해안 최북단 지역은 속만 타들어갑니다. 금강산 관광 재개가 더욱 안개 속에 빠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민간이 주축이 돼 남북 교류의 물꼬를 트기 위한 움직임이 본격화되면서 어떤 결실을 맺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정동훈 기자입니다.
금강산 관광의 길목인 동해안 최북단 명파리 마을. 넘쳐나던 관광객이 사라진 도로변엔 문을 닫은 식당과 상가들이 늘어섰습니다. 금강산 관광 중단 이후 고성 지역에서만 삼천팔백억 원대의 경제적 손실을 입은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도내 시민사회단체들이 교착 상태에 빠진 남북관계와 파탄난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해 범도민운동에 돌입했습니다. 남북 강원도 협력협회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등 십여 개 민간단체가 금강산 관광 재개 범도민 운동본부를 꾸렸습니다.
깝깝하게 막혀있는 남북관계를 트기 위해서는 남북교류의 상징인 금강산 관광 재개운동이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도민들의 마음을 모아서 이러한 발족식을 하게 됐고요.
운동본부는 온오프라인을 통한 천만 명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서명문은 올해 말쯤 미 백악관과 의회, 유엔 대북제재위원회에 전달해 금강산 관광 재개를 바라는 열망을 알릴 계획입니다. 또 다음 달 십팔 일 고성 디엠지에서 범국민 참여 평화회의를 개최하고 이십칠 일엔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결의대회도 열기로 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을 통해서 열렸던 평화의 문이 최근에 다시 닫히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 핵심 고리가 금강산 관광을 다시 시작하는 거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해 구월 제삼 차 남북 정상회담에선 조건이 마련되는 대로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 사업을 우선 정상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G1 뉴스 정동원입니다.